할렐루야.
네.
하나님을 찬양합니다.
네.
저는 김성기 목사를 안 거는 한 20년이 넘었어요. 목사님이 영성사역 하시기 초부터 이렇게 목사님 집회에 참석해서 많은 은혜를 받고 예언도 받고 지금까지도 이 목사님이 가까이 와서 사역하시면은 거의가 다 제가 이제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목사님한테 예언을 많이 받았는데 사실 100% 다 맞았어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런데 이제 제가 한 7년 전에 제가 수원에서 광교에서 살 때인데 집 주인이 한 20일 이제 계약 만기 20일 남겨놓고 집 좀 내달라고 그래요. 자기네들이 들어야 된다고. 그런데 이제 다급하게 20일 남겨놓고 집을 비워달라고 하니까 어디 우리가 예측한 것도 아니고 갑자기 집을 비워달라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난감해가지고 이 목사님 교회에서 목요일 날 영성 집회를 했어요. 그때 이제 저는 이제 못 가고 집사람을 제가 보냈어요. 목사님 교회 영성 집회하는 데 가서 한번 목사님한테 기도 좀 받아봐라. 그래가지고 이 집사님이 목사님 교회 목요 집회, 영성 집회 참석하고 와서 목사님이 하나님이 걱정하지 말아라, 예비해 놓으셨다, 갈 길을 예비해 놓으셨다, 이렇게 기도를 해 주셨대요. 근데 저는 이제 수원에서 그때 목사지만은 목회도 못하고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을 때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 기도를 받았으니까 이제 하루하루 지나면서 집사람이 인터넷을 통해서 어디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찾았어요. 그런데 마침 청라에 이제 목사님이 딸을 통해서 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었어요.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 딸이 저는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. 그러니까 나이 30대고 그 딸이 방과 후 이런 데는 하고 싶은데 이제 사실 그렇잖아요. 아가씨가 나이 드시고 또 치매 걸린 분들하고 오랫동안 일한다는 게 힘들잖아요. 더 이상 딸이 못하겠다고 그래가지고 그 목사님이 그 시설을 5천만 원, 이제 권리금 5천만 원을 내놨어요. 내놓은 상태인데 이제 집사람이 그 목사님한테 전화하고 만나서 대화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 집도 자기 집이니까 목사님 집이고 자기 시설이니까 그냥 몸만 돌아서 하라. 권리금은 안 받고 보증금, 계약, 그러니까 뭐야, 월세니까 뭐라 그래요?
오,
1,000만 원. 1,000만 원에다가 월 180만 원만 내래요.
어,
그리고 어르신들도 그때 11분 계셨는데 다 인계를 해준 거예요.
어,
그 당시는 우리가 요즘 같은 말하면 한 1억 정도 받을 수 있는 시설의 권리금을, 그런데 5천만 원도 안 나간 거예요.
어,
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를 해주신 거예요. 그리고 그 목사님이 우리와 대화하다 보니까 권리금도 안 받고 그냥 월세로 1,000만 원에 월세 180만 원, 그리고 어르신들 11분 다 시설 거기 있는 시설한 거 다 무료로.
어,
그래서 그때 아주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걸 인수해서 한 5년 동안 운영을 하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이 기도를 받고 분명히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다. 그래가지고 그 말씀을, 예언의 말씀을 듣고 찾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말 놀라운 은혜 가운데 그 시설을 인수해서 한 5년 이렇게 운영을 했죠.
음.
그런데 지금으로부터 한 3년 전인가요? 3년 전에 목사님이, 김성기 목사님 저쪽에 사실 때, 목사님 또 집회하실 때 내가 왔어요. 와서 참석하는데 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시설이 이제 그만하라고 하신다고 그래요. 전혀 생각지도 못한 거예요. 하나님이 시설하라고 말씀하시고 한 4년 지나니까 그만하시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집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했죠. 목사님이 예언하시는데 이제 하나님 그만하시라고 한다. 그랬더니 집사람이 대뜸 뭐라고 하느냐면은 그럼 뭐 먹고 살아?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아니 그렇게 하는데 사실 생활도 넉넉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집사람이 이제 하는 대로 내버려 두고 나는 그냥 따라서 했어요. 그러다가 거기에서 도저히 뭐 운영이 더 안 돼가지고 또 장소를 옮겨서 한 1년 동안 하다가도 도저히 안 돼가지고 결국은 작년에 3월 말까지 하고 폐업을 했죠. 폐업을 하고 했는데 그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은 제가 한 4년 전에, 지금부터 4년 전에 목사님 목요 집회할 때 또 한 번 참석을 했어요. 참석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제 그 대장에
아,
위험이 있다고 빨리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래요. 예, 찍어보래요. 병원에 빨리 가보라고 목사님 그러셨어요. 그래가지고 금식하고 가서 이제 장 내시경을 해보니까 용종 3개가 발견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용종 3개 수술하고, 이렇게 목사님이 저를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를 그대로 순종하니까 분명히 그 장 속에 있는 혹까지도 <laughs> 다 하시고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예언기도를 통해서 다 미리 알려주셔서 미리 다 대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